계약금 10%, 중도금 무이자. 주택수미포함, DSR 미적용 혜택으로 세금 부담까지 완벽하게 줄이십시오. 소형 가구 특화 프리미엄 오피스텔. 실투자금 5천만 원대로 시작하는 확실한 수익처 구일 투웨니퍼스트를 지금 확인하세요. 주거, 직장, 생활의 중심 생활권, 구일역 5분 이내 서부간선도로와 안양천의 중심. 구일 블록 내 최고 건물 높이 19층 랜드마크 뷰. 1, 2인 소형 가구 증가에 맞춰 미래 가치가 주목받는 곳입니다. 특화 설계, 안양천 공세권, 확 트인 뷰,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네 가지 프리미엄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복층형 더블 올림 공간 평면도 확인. 룸 4개, 욕실 2개 구성이 가능한 공간 활용이 우수합니다. 구일 투웨니퍼스트만의 세련된 감각. 효율적인 특화 공간 설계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라이프스타일을 누리세요. 계약 고객 2천만 원 페이백 기회도 선착순 한정. 지금 바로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여 방문 상담을 예약하세요. 방문 상담 완료 고객께 스타벅스 1만원 상품권을 100% 증정합니다.